사장님, 저는 37년 산이에요. 이런 말씀 죄송한데 한번 썰어보시겠습니까?
명숙이가 그 춤을 좋아하네.
드레스는 준비가 됐는데 파티에 아무도 초대를 안 해줘요.
뭔데?
숨겨진 핑클 어쩌나. 옛날 사람 아니거든. 그냥 뚱뚱한 사람이거든.
털어 털어 원샷이요. 안녕.
안녕. 오늘 몇 도?
32도. 야 붙어있으니까 더 덥지 않니?
어 떨어지자. <laughs> 나 충무로 너무 오랜만에 와봐.
나는 거의 처음 와보는 것 같은데?
충무로 분위기가 되게 깡패 나올 것 같은 분위기네.
야 여기
우리 잘 왔다.
야, 야 여기 찐 레트로인데?
야 이거 하고 있어.
야, 야, 아우 눈을 못 뜬다.
야 불판에 올라와 있는 기분이다. 아주 그냥 불판에 올라와 있는 기분. 아 뜨거. 아 2인분이야.
야,
네. 아우
야, 야, 너는 한 30인분은 되겠는데?
나는 한 마을이 나를 먹어. <laughs> 인분으로 표현하면 안 돼. 한 마을, 한 부족.
한 마, 어?
그렇지, 그렇지. 충무 연어다.
야, 우리가 찾던 그곳이, 야, 여기서 야장하면 죽겠다, 야.
아 아니 호천이가 충무연어에서 야장자리를 깔아서 먹자는 거예요. 어, 지금 야장자리를 봤는데 텅 빈 운동장의 한 가운데 자리 있죠. 33도에 딱 그런 자리인데 한번 보여드릴까요?
눈을 못 떠. 여기 봐. 난리나.
어 깜짝이야.
술생.
연분.
연분 안녕하세요. 저희가 오늘은 여기가 어디죠?
여기는 레트로의 지역이라고 해야 되나요? 충무로에 왔습니다.
네, 충무로에 저희가 진출을 했습니다. 음.
예.
충무로에 왔는데 여기 충무 연어가 되게 유명하더라고요.
아.
오픈하자마자 뛰어왔어요. 사장님, 아 저희 그 연어 중짜리 하나하고 멸누탕 대짜리 하나하고 그리고 햄치즈 하나만 주세요.
햄치즈.
네, 감사합니다. 음, 맛있는 음식을 두고 이렇게 셋이 앉아서 먹어야 하니 좀 불편하네요.
명숙이 팔을 못 쓸 것 같아요.
불편해요.
명숙아, 너 팔 쓸 수 있겠니?
어, 난 괜찮아. 오늘 많이 공손할 거예요, 저희 셋이. 네, 그 점, 네, 양해 부탁드립니다.
두 손을 모아.
좁아서 어쩔 수가 없네요. 공손한 김에 인사 한번 하고 싶었어요. 얘기가 끝나기 무섭게 가져가.
와, 사장님, 아, 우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대박, 대박. 문어? 문어네, 문어.
연어 저희가 중짜리 시켰거든요.
와.
이렇게 한 판.
요거는 서비스인데 소자를 서비스로 또 주시더라고요. 와, 이거 대박입니다, 여러분.
음, 이, 얘를 엿, 엿다 주자는 거지?
어.
웬만한 건 저희가 위에서 다 해결할게요.
아, 너무 목이 말라요.
어?
아, 아우.
자, 한 번씩 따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후,
아그 한
한 입.
우후, 한 입.
입, yes. 늘 한 입. 저희는 늘 한 입. 손 들고 있어.
박쥐 박쥐 박쥐.
어, 날, 날개 폈다, 날개 폈다. 요, 어.
자, 시원하게. 짠.
짠. 와,
맛있지.
맛있다.
진짜 달다. 너무 맛있다.
맛있다. 아우, 야, 빨리 연어 먼저 먹어보자.
어우.
저 연어를 진짜 오랜만에 먹어보거든요.
나.
근데 여기가 또 보통 집보다 생연어를 사용해서 훨씬 맛있다고 하니까 너무 기대가 돼.
음. 음. 아, 그러니까 생연어의 맛을 한번 느껴보자.
먹자, 먹자. 자, 장전할게요.
김치.
또 이 부분이 기름진 거 아시죠?
와우.
요것보다 요게 더 맛있어. 이거 먹다 싸움 난다니까?
<laughs>
짠. 저희가 멸루탕도 이제 한 그릇씩 할게요.
오, 약간 이게 된장 술밥 그 느낌이에요.
엄청 진하네.
진짜 진하다.
와.
와.
아, 나 된장 술밥 진짜 좋아하는데. 우와. 냄새가 약간 해산물 냄새도 난다.
어, 여기 보니까 새우젓도 들어가 있고 감자도 들어가 있고 그러니까 그냥 된장 술밥인데 멸치가 들어간 것 같아요.
음, 음. 음, 우젓이, 우젓이. 음, 음.
멸치가 베이스 같아.
멸치, 멸치.
멸치.
와, 햄치즈 왔어요, 햄치즈. <gasps> 비주얼이 장난 아니죠? 여기 이게 또 별미래요.
이건 약간 파티 갔을 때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러니까 근데 아무도 초대를 안 해줘 파티에.
맞아. 어, 오늘.
<laughs> 너 초대받은 적 있니 파티에?
춤을 춤 춰봐.
착착착 착착착
명숙이가 그 춤을 좋아하네.
어.
차.
어 지금 팔.
아 드레스는 드레스는 준비가 됐는데 파티에 아무도 초대를 안 해줘요.
짜자잔, 짠.
자.
아우.
아우 나 빨리 연어 먹어보고 싶었어.
아우, 연어 진짜 맛있겠다.
너무 오랫동안 기다렸다. 거의 한 10분 기다린 것 같아. 아, 20년 같은 기다림.
음! 이야, 생연어라 그런지 식감이 너무 부드러운데 엄청 맛있는데?
음. 이거 진짜 왜 이거 없으면 잇몸으로라는 말이 있잖아요.
음. 딱 그거야.
잇몸만 있어도 먹어도 돼.
먹어. 음.
이 없어도 돼요.
음.
그러니까 올해 먹었던 연어 중에 가장 맛있는 것 같아.
음. 최고, 진짜.
지 역할을 제대로 하고 있어. 나는 연어다!
아.
라고 말하고 있어.
나는 명숙이다 하는 것처럼.
너무만. 나는 연어다!
짠.
짠!
아, 이 맛이야.
아우 시원해. 나 이번에 햄치즈 먹어볼래.
오.
이거 맛있다니까.
맛있어 보여. 딱 봐도 야 햄이 어때요?
어. 아는 맛인데 나 근데 맛있어.
아는 맛인데 아는 맛인데 와 이게 내가 해먹는 거랑 남이 해준 거랑 다르잖아요.
음. 달라.
남이 해준 거랑 그런지 더 맛있어.
근데 모양도 너무 예쁘게 만드셨. 당근으로 이렇게 끝을 마무리를 하셨네요.
우산 같아 우산.
음.
약간 어 오늘 비 비건 같은데?
어.
딱인데?
야 이런 우산 있으면 맨날 먹지.
음.
비막 우산?
그럼 아는 맛인데 맛있지.
진짜 맛있다. 음.
음.
햄이 여러 장 겹쳐 있고 치즈하고 피클, 방울토마토 꽂아져 있거든요.
피클.
되게 맛의 조화가 좋다.
음. 음.
음.
이런 별미가 없다잉.
맥주 없어 이제.
그럼 소주 먹을까?
어떻게 한 잔 한 병 더?
맥주 한 잔만 더 먹자.
한 병 더? 알았어.
한 병 더.
더우니까.
아이고 좀 마셔야겠네.
33도 폭염.
아, 제가 오늘 육수를 어 육수를 많이 뽑았어요 오늘.
33도 육수를 겁나 뽑았어요 제가.
아우 더워가지고 그럼
진짜 흘린 육수만 얼마어치야. 2인분은 돼, 2인분은 돼.
아 2인분 더 될걸?
이걸로 해.
구박하더라고요.
깝니다요. One, two.
뭐야?
Wow.
오.
턱, 턱 아프다 야.
복수한 거 아니야 지난주에 찹.
그런 거 같은데? 이거 명숙이 차 때렸다가 내가 복수다.
아우야, 아우 씨. 뭐 이렇게 술 마시는 인생 20년이 이제 다 돼가는데 눈대중으로 이제 개량하면 되죠 뭐.
음. 그럼.
자는 필요 없습니다. 왜 요리하시는 분들도 눈대중으로 하잖아요.
음.
저도 똑같아요.
술대중 짠.
짠.
아.
아 맛있다.
지금 지처럼 두꺼 엄청 두꺼운 거 잡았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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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두께를 앞으로 좀 보여드려.
아까 자, 자랑하더라고.
잡았을 뿐인데 너무 두꺼운 거예요. 그래서 덕희가 옆에서 말하고 있을 때 호천이한테 자랑했어.
이야.
나 두껍지 않아?
어.
음.
아, 씨. 로또요, 로또.
로또요.
로또요.
연어 자랑하는 것도 처음 봤네.
어, 너무 좋아.
이거 먹어봐. 멸루탕이 매콤하니 해장도 되는데 된장술밥이야 진짜로.
어, 이걸로 한번 속을.
누룽지탕이랑 완전 달라.
음.
그지? 매콤하니 나중에 술 많이 먹고 마지막에 시켜도 되겠다. 먹어봐.
음.
해장돼.
나 아직 한 입도 안 먹어봤거든.
응, 나 방금 먹었는데 맛있다.
음.
되게 진짜 하나도 안 짜요.
짤 것 같은데 하나도 안 짜고 간이 알맞게 돼 있는데 그거네.
딱 맞아.
된장밥에다가 멸치 하나 올려서 먹는 그 맛이에요. 아니 이거 합이 되게 좋네.
음.
얘도 맛이 다르고 얘도 맛이 다르고 얘도 맛이 다른데 다 어울려요.
음, 너무 좋아. 음, 진짜로.
야 이거 진짜 맛있다. 사실 아는 맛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 먹으니까 조금 색달라.
음, 맞아, 나도. 달라.
멸치가 들어간 게 진짜 맛있네.
음.
할아버지 우리 집으로 납치하고 싶다.
할아버지를?
어어어.
어?
아침마다 이거 끓여달라고 하고.
할아버지.
사장님이라 해야지.
우리 집으로 가자.
가자. 이따 한번 해볼래?
할아버지 내 엉덩이 걷어찰 것 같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꺼져! 이러고. 근데 이거 약간 할아버지한테 부를 노래는 아니잖아.
어.
유혹하는 노래인데?
짠.
짠.
아, 아, 너무 시원해. 맛있다.
자, 술생연분 하면서 좋은 점이, 아, 원래는 친구들이랑 술을 먹으면서, 아니, 그냥 안주 비슷하잖아요. 비 오면 전 먹고, 뭐 더우면 물회 먹고, 아니 삼겹살 먹고, 감자탕 먹고, 초밥 먹고, 피자 먹고, 통닭 먹고 많이 먹긴 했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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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많이 먹었네. 나 언제 끝나나 했다, 야.
어쨌든 그런, 그치. 그런데 저희가 어째 술생연분 찍으면서 좀 이제 맛집을 찾아다니니까 이런
어이씨.
아유, 야, 좀 그렇다.
어, 잘나죠? 맛집을 찾아다니는 재미가 있고 같은 음식이라도 저희가 이제 술생연분 찍으면서 먹는 음식이 훨씬 맛있거든요.
맞아.
약간 그런 약간 먹는 재미가 늘어나서 큰일이야.
응.
그니까.
그냥.
그래서 살 더 쪘잖아.
저희 엄마 아빠가 계속 걱정해요. 기숙사에 있으면 계속 전화해. 안 받잖아?
어.
그리고 내가 다시 전화를 걸어 그러면 야 너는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아? 아 왜?
왜?
다시 걸었잖아. 죽은 줄 알았어. 왜 이렇게 극단적이야 사람이? 네가 전화 안 받으면 엄마 아빠는 불안해. 살이 너무 쪘으니까 자연사 할까봐 걱정하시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제가 살을 빼기 전까지는 이 걱정은 계속 이어질 것 같습니다.
명수야, 그래도 너 복싱 등록했잖아. 이제 운동해야지.
네, 저 다음 주부터 복싱 등록했거든요. 살 빠진 저의 모습 기대하시.
기대 안 할 것 같은데.
야.
아, 아무튼 운동 열심히 해서 건강한 모습도 보여드려야 우리 술쟁이 분들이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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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그럼 또 걱정 안 하시지. 그럼, 그럼. 짠. 아우, 좋다, 좋다.
아으 맛있다.
아우.
아우 아니 되게 좋은 게 안주가 다양하니까 원래는 안주가 하나 있으면 먹고 그 안주만 먹어야 되잖아.
응. 아, 그럼. 응.
근데 선택지가 넓으니까 고민을 하게 된다.
그럼. 아, 그래?
어 그래서 방금 술 한 잔 마시고 아 뭘 먹을까 고민을 했는데 멸루탕이다.
응. 음.
씨. 이거 맛있어.
멸루탕 진짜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랑 비교해봤을 때 나는 좀 동등해.
아, 응, 나도.
이게 너무 매력이 있어.
응, 응.
음.
약간 자극적이지도 않고. 짠.
짠.
오. 이게 그러니까 나온 지 좀 돼도 되게 윤기도 엄청 흐르고 되게 마르질 않아요.
사람들이
기름이 기름이 살살 낀 게 딱 너네 같아.
기름이 맞아.
나.
이런 씨. 명수가 날개 펴.
저 조만간 이 새끼랑 한 방 붙습니다. 너 진짜 안 되겠네. 아니 처음에는 이러지 않았거든?
응.
이 새끼도 못돼지고 있고 너도 못돼지고 있고 어쩌자는 거야? 한 명은 착해야지. 제가 착하겠습니다.
네.
아이, 저희가 이렇게 모든 다니는 맛집은 호천이의 픽으로 다니는 맛집이더라고요.
응. 맞아요.
여기도 호천이의 픽이거든요. 진짜 맛있어요.
맞아요.
얘 혀 뽑아다가 갖고 싶다.
어?
아니 그냥 미식가니까.
혀를?
어, 할아버지하고 얘 혀 뽑아다가 집에 가지고 가고 싶다.
아우, 아우, 아우.
할아버지 필수. 아 괜찮아.
할아버지 사장님 죄송합니다.
네,
짠.
짠.
짠. 음. 지금 상이 보이진 않지만 서비스로 주신 연어가 이쪽에 있거든요.
서비스도 맞아.
대기 중.
음.
이거 다 먹으면 교체할 거예요.
근데 마르지도 않고 아직도 촉촉해요.
그게 너네처럼 이렇게 기름져서 그래.
아, 비유를 잘하네.
아, 아, 그러니까 와닿죠?
예시를 잘 들어. 네.
뭔지 아시겠죠?
확 와닿으시죠? 네, 그런 그렇대요.
촉촉해 촉촉.
어유, 그럼.
어, 착착.
어.
오, 찹부터.
어.
뭔지 알- 호철아, 내가 왜 이렇게 하는지 알겠지?
어. 어. 어.
찹이지, 찹.
착붙었니?
어.
제가 얼굴이 약간 만질 맛이 나는 얼굴인가 봐요.
붙어, 붙어. 나, 나.
애들이 잘 만지네.
어, 명숙이.
저는 피부를 위해서 선크림을 늘 애용한답니다. 선크림 광고 주세요.
근데 이게 살짝
37살이지만 피부가 좋은 이유.
선크림이야.
Because of sun cream. Yeah.
짠.
아, 짠!
짠.
맞네, 맞네.
짠.
짠!
연어 미쳤어.
미쳤어. 정말 미쳤어.
미쳤어. 미쳐버리겠어.
미쳤어.
할아버지 훔쳐갈 거야. <laughs> 고소도로 오진 않겠지? 조금 걱정이 되네.
밑에서 얼마나 벌벌 떠시고 계시겠니?
새가 나를 데려갈 것 같아.
아, 이거 어떡해, 나 타야 될 것 같아.
어떡하지?
충무로 경찰서로 전화 오면은 할아버지.
그런 줄 알아.
요새 알지? 전화 오면 충무로 경찰서 이렇게 뜨는 거 핸드폰에.
음, 그럼, 뜨지.
오늘부터 5일간 핸드폰 꺼놓습니다. <laughs> 영상 업로드 되- 되기 전까지 핸드폰 꺼놓습니다. 어쩔 수 없다. 뚜루뚜루뚜루뚜루. 소주 한 병 갖고 와 주십시오. 저희 중에는 호천이가 제일 재빨라서 늘 술을 갖고 옵니다.
음.
짠.
아.
나 O형.
나 뭐야?
나 A형.
음, 소심해,
A요?
응.
소심해.
나 안 소심해.
그냥 우리 혈액형은 우리는
나, 야, A형 안 소심해.
별자리를 믿는 세대였으니까. 요새 MBTI 하잖아. 근데 우리는 사실 별자리하고 혈액형이 더 익숙한 세대거든.
맞아. 다. 그럼. 그럼.
그럼 MBTI 말고 누나들 BMI는 어떻게 돼?
BMI가, 아이씨. 야, 야. 따라와.
그만해.
나 지금 BMI 깜짝 놀랐네.
그만해. 깜짝 놀랐네.
이 자식이.
씨. 한 단어만 뺐을 뿐인데 MBTI의 T만
어떻게 할래? 얘 어떻게 할래? 어떻게 조질까?
의정부 야산 있거든? 가서 묻자.
그래, 가자. 사패산 가자.
아, 사패산 가자. 아, 씨, 거기 사람도 없어.
안 되겠네.
어, 묵기 딱 좋아.
딱 좋아.
작작해.
BMI 깜짝 놀랐네.
내버려. 아, 진짜 생각도 못했네.
난 뭐 새로운 신종 무슨 그건가 했어.
나도 음, 근데 비하면 1초 대가리 굴리니까 씨발 비만도 검사잖아.
씨, 깜짝 놀랐네. 이 뭐야? 그러니까. <laughs> 짠.
짠.
아우 맛있어. 와우 와우.
들어봐. 여기 올리게.
이거 봐 촉촉하잖아 아직도.
은근슬쩍 지금
이 숨긴 거 같은데?
뭐?
문어 숨겼어.
어떻게 알았어? <laughs> 말로 하지 마. 내가 좀 먹자. 얘네는 윤기가 흐르긴 하는데 좀 덜하고, 그리고 얘네는
그러네.
아.
보기만 해도 반짝반짝해.
촉촉하다 야. 너의 피부인데?
숨겨진 팅클 어쩌나.
나.
눈에 빡 띄잖아.
나는 팅글 살잖아.
짠. 저희는 무조건 짠을 하는 걸 좋아해요.
안주도.
한국인들 다 그러지 않나?
짠!
짠.
음!
음. 아 뭐해 바빠?
음!
바쁘냐고. 바빠. 저희는 술잔 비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안 좋아요.
원래 호천이가 술잔을 잘 채우는데 바빠.
짠.
음, 짠. 아, 너무 맛있다. 아, 해장 한번 해야겠다.
해장템이야 근데.
응, 진짜 해장이야.
근데 이거는 사- 사실 마지막에 먹는 게 더 괜찮을 것 같긴 해.
그니까, 응, 응.
해장식으로.
맞아.
이거는 맨 마지막에 시켜서 해장으로 그냥 쓱 그냥 이제 왜 취하면 우리가 많이 취해.
응, 응, 응. 맞아.
그리고 집에 들어가. 그러면 라면 하나씩 꼭 끓여 먹잖아.
해장국 생각나잖아.
그거랑 비슷한 거야.
그럼. 음.
그냥 마지막에 하나 시켜서 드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이건,
나 뚝배기 들고 집에 가고 싶다 차라리.
음. 먹어, 이거 가.
어. 나 다음에는 여기 저,
야 바꿔 이걸로.
어,
모를 것 같은데?
아, 아, 야. 야, 이게 넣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그, 어 맞네.
어.
그래, 숟가락 하나 빌려가지고 먹으면서 가는 거지.
야, 얹어볼까, 한번?
어?
딱! 딱이야!
뭐야?
딱이야!
딱이야!
딱이야, 내 거야!
조심해.
내 거야!
아,
아니, 근데 여기 사장님이 진짜 엄청 친절하세요. 그리고 안주를 올려주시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너무 맞아.
이것도 맛있고, 이것도 맛있고, 이것도 맛있고. 사장님 훔쳐가고 싶습니다. 저희 집으로. 우리 엄마는 남편이 두 명?
야. 밑에 사모님한테 일단 여쭤봐봐.
근데 왠지 사모님 오케이 할 것 같은 거 알죠? 느낌이 가져가!
그래. 아유, 잘됐다. 갖고 가. 이럴 것 같다.
사장님 가져가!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우, 사장님 손맛이 너무 좋아.
응.
가는 맛집마다 사장님을 <laughs> 뉴스에 나오는 거 아니야?
지하 벙커에
요리사들 모여 있어.
여기에 3명 혹은 4명 이상 오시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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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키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응. 필수, 필수.
음, 진짜 필수야.
근데 우리 지금 다섯 명이었잖아. 한 명, 두 명, 두 명.
아 그렇죠. 응. 저희는 단체로 왔거든요.
2.5, 2, 1.
아까 들어오는데 사장님이 단체 왔네.
단체. 음.
쟤 들어오자마자 단체가 들어왔다는 걸 느끼셨나 봐요.
이거 완전 기름이
잘잘잘.
와 계속 흘러요.
어?
마블링이야?
어 마블링 쩔어.
나.
어, 장난 아닌데 내가 얘보다는 기름이 더 많을 것 같은데. 얘가 살아봤자 몇 년 살았겠어? 2, 3년? 10년?
그래.
10년 이하겠지. 난 37년.
넌 30년이야.
그럼 난 37년 살았는데?
그래.
내가 얘보단 기름 더 많아.
찐이지, 네가.
사장님이 한번 나도 썰어봤으면 좋겠네. 어, 이 정도면 나 한번 썰어봐야 돼, 사장님을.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사장님, 저는 37년 산이에요. 얘네보다 제가 기름이 훨씬 많지 않겠습니까? 이런 말씀 죄송한데 한번 썰어보시겠습니까? 얘, 그래, 얘 이렇게 내가 젓가락으로 잡고 있잖아.
도톰하네. 응, 응.
근데 이 사이에서 기름이 나오고 있어. 보여?
어, 잠깐만. 어,
아유, 씨. 안 나와! 안 나와! 때만 나와!
오.
야, 장난 아니야.
보이지? 근데 우리는 얼마나 때까지 좋겠니?
그럼.
덕혜하고 저 한번 세트로 썰어주세요.
야.
아이고 진짜.
아이씨. 야, 얘도 썰어야 돼. 얘도 썰어야 돼.
야! 야!
짠.
짠.
짠! 아.
그럼 나는 37에서 한번 먹어봐야겠다.
어.
어이구.
졸라 아파. 적당히 해. 하는 아우, 씨. 그냥 회 먹어. 아유, 사람을 먹으려고 하고 있어.
아, 겁나 웃겨. 그냥.
내 얼굴 안 닦고 지 젓가락 닦는 거 봐. 존나 이기적이야. 지 먹은 거 다 내 얼굴에 다 묻혔는데. 아 진짜 인성 보소.
내가 닦아줄게.
아 인성 쓰레기. 상이야. 상으로 한번 먹어.
음. 야, 근데 이게 연어가 안 물린다.
어.
안 물려.
진짜로.
아 그냥 얘는 신선해서 그런지 몰라도 와 이거 먹 보세요.
응. 응. 진짜 맛있어.
안 물려.
푸바오. 푸바오야?
푸바오.
후바가 어떻게 먹냐?
한번 굴러야 돼.
어, 앞구르기 해야 돼.
어디서?
앞구르기. 아, 나
여기서 한번 할래?
야 됐어!
어때?
여기서 구르라고?
앞구르기.
아니, 괜찮아.
여기서?
응, 괜찮아.
지랄하지 마! 진짜 나한테 그렇게 아, 허리 나가겠는데?
안 넘어가네.
네. 아우! 그냥 진 좋아요와 구독 아직도 안 눌렀니? 진기명기 봤으면 빨리 눌러! 빨리 눌러!
술 먹고 먹어.
진지하게 생각해봐.
술 한 잔 마시고 먹어.
아우 씨 왜? 이것도 못 먹게 하냐? 이 새끼 안주까지 단속하기 시작했어. 야, 이건 좀 아니지 않니?
아니야, 아니야. 부르면 줄게.
닥쳐! 야! 와 진짜 졸라 열받네.
야, 야, 사육사야?
졸라 씨 내가 진짜
자.
짠. 아, 맛있다.
맛있네.
맛있어, 이건.
음.
알아.
하나도. 알겠어.
먹자. 먹고 화해해 그냥.
한 병 더?
한 병 더.
먹자.
한 병 더 먹자. 영상 보고 도망가지 말고 술생이가 되어줄래?
인생 뭐 있니?
응.
술 먹고 끝나는 거지.
진짜 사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술 먹고 죽는다는 건 아니에요. 그냥 술 먹고 행복하다는 거지. 오해하지 마세요.
와! 야, 제대로야.
너도 대. 딱 대. 너 한 번 더 대.
왜?
한 번, 한 번 더 대.
아 싫어!
일로 와. 한 번
아 새끼 아니야.
야, 눈에
더 대.
아 됐어!
들어갔는데 이거 어떡하지?
대. 너
야! 아! 야, 너, 나 눈에 들어갔어. 어떡해.
아니 자기야 나도 안 보여.
야, 나 눈이 안 보여.
나 왜 그러는 거야?
와, 쓰버.
하네 우리가.
인봉사 됐다가 컴백했음.
아 진짜 아 깜짝 놀랐네. 아 야 어떻게 두
야, 눈이 안 떠지더라고.
컴백.
번이나 쳐?
짠.
짠. 아.
진짜.
짠. 아, 아.
저희가 여기서 지금 소주 다섯 병에 맥주 두 병.
아니야, 손가락 껴.
너 저기
나 정말 죽여.
자, 맥주 두 병에. 아이고, 예, 예, 예.
비켜.
어, 너
어우, 예, 예, 예.
이
큰일 났다, 야.
야, 바지.
새끼들아.
야.
아 차이.
맥주 두 병에 소주 다섯 병.
야, 옷 어떡해.
야, 너, 얘 잠깐 일어나봐.
흰, 흰티인데.
아, 뭐야!
아, 어떡해.
야, 이렇게, 이렇게 써.
아유 이거 미... 저희 연어 진짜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이 차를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어요.
과연?
일단 인사할게요.
안녕!
안녕 술생.
얌부!
바이.
바이!
뭐야?
아까워. 아유.
잠깐만.
만족?
저 에어컨 하나 가지고 나눠서 그렇잖아.
찝찝해!
치킨 먹으러 간대.
힘들어?
많이 힘들어. 계단이 왜 이렇게 많아?
알잖아, 우리 둘이 합쳐서 200kg인 거.
아유. 그래.
100kg. 맥주 좀 넣어줘. 아.
아, 짠! 어우, 목이 따가워.
아, 세수하고 싶어.
여기다가?
사장님 훔쳐가고 싶다.
미안.
사람이 모든 사람이 날씬할 순 없잖아.
어, 와우, 와우, 와우.
프로포즈 받은 것 같아.
야,
너 결혼할게. 너랑 결혼할게.
짠. 어우, 뜨거. 어우. 짠. 뭐야?
따따 뚱샷. 뱉었냐? 안녕.